네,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세 개의 수가 둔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되게 하여라 그랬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x가 제일 긴 거는요, 이 엑스 더하기 일이겠죠. 그죠? 그리고 이런 형태로 이 엑스 빼기 일과 이 엑스가 있을 텐데요. 일단은 삼각형이 구성이 되려면 조건, 나머지 두 변을 더해도 더한 값은 요 가장 긴 변, 가장 긴 변보다는 커야 돼요. 그죠? 더한 값은. 그러면 요거 이 엑스, 이 엑스 한 개 없앴을 때 x가 일보다는 커야 되구나. 여기까지 첫 번째 정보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둔각삼각형이 구성이 돼야 되는데 만약에 얘가 직각이었다고 해봐. 직각이었다고 하면 우리는 이변 제곱 더하기 요변 제곱이 빗변의 제곱과 같음을 알 수 있어요. 근데 요변이 뒤로 살짝 누우면서 아까보다 빗변의 길이가 더 길어져야만 삼각형이 구성이 되거든요. 그러면 사 엑스의 제곱 그리고 사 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일. 자, 요변 제곱하고 요변 제곱했어요. 그리고 이 엑스 더하기 일을 제곱을 해서 사 엑스 제곱 사 엑스 더하기 일로 했는데 방금 얘기한 것처럼 빗변의 길이가 더 커야 되기 때문에 이런 구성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여기 사 엑스 제곱을 좌우변에 한 개씩 없애고요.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가 영보다 작아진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구성할 수 있으니까 x는 영과 이 사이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둔각삼각형이 구성이 되려면 x는 삼각형의 조건 만족하면서 일과 이 사이가 되어야만 가능하겠네요.